자, 어쨌든 간에 이게 이 뉴스가 방금 전해드렸던 뉴스이고, 이거 보세요. 전월세 상한제 직전 14% 올린 김상조 전 공정거래위원장입니다. 무혐의로 결론 났다고 해요. 무혐의로요. 자, 뉴스 한번 읽어드리면은, 임대차 3법이 시행되기 이틀 전에 아파트 전세금을 대폭 인상해 부패방지법 위반 혐의를 받았던 김상조 전 청와대 정책실장에 대해 경찰이 무혐의 결론을 내렸다. 아니, 현 정권이 아무리 레임덕이라지만은 전 청와대 정책실장인 거예요. 그 사람을 구속 아니겠지만 뭐 검찰로 송치할 수 있겠습니까? 못한다는 거죠. 네, 못한다는 거예요. 자, 정권에 최대로 아부하는 쪽은 경찰이에요. 네. 저는 이걸 보면은 딱 느껴집니다. 자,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왜 경찰이 김상조를 불송치 결정을 내렸는지 한번 볼까요? 자, 경찰 관계자는 김 전 실장과 세입자가 임대차 3법이 통과되기 3개월 전에 전세금 인상을 합의한 것이 확인됐다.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시민단체가 김상조 전 정책실장을 고발한 배경에는 미리 내부자 정보를 취득을 해서 이 임대차 3법이 통과될 것이라는 내부자 정보를 이용해서 미리 전세금을 올렸다라는 의혹 때문에 고발을 한 건데요. 근데 지금 경찰 조사에 따르면은 그 정보를 활용하기 한참 전에, 즉 임대차 3법이 통과되기 3개월 전에 전세금 인상을 합의했다고 합니다. 네, 어떻게 합의한 것을 알 수 있느냐라고 했더니 통화 내역과 문자 등 이전부터 전세금 합의를 했다는 증빙 자료가 있었다. 예? 그리고 계약서를 작성한 날짜도 임차인이 요구해서 정해진 것이라고 말했고, 그리고 배우자가 다 진행한 것으로 보인다며 그냥 사건이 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네. 물론 김상조 정책실장이 잘못한 건 아닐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도덕적인 잘못이 있는 겁니다. 도덕적 잘못. 왜 국민들이 마음대로 재산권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본인들은 그렇게 만들면서 왜 본인들은 전세금을 그렇게 대폭등 시켜서 올리냐 이겁니다. 네. 왜 이렇게 올릴까요? 내로남불의 극치인 거죠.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서민을 위한 정치, 서민을 위한 정책이라 할지라도 그들은 이미 자산을 수십억 이상 형성을 하셨어요. 네. 현 여당 국회의원에서 국회의원 중에 못 사는 사람 본 적 있습니까? 저는 본 적이 없어요. 본 적이 전혀 없습니다. 네. 오히려 야당보다 더 심했으면 심했지.
자산도 왜 이렇게 많고 또 부동산 투자도 왜 이렇게나 잘합니까? 네? 그리고 세법도 너무 잘 알아서, 네, 이 세법이 변동되는 그런 것도 정확하게 안 다음에 자식에게 증여 이런 것도 적절한 시기적절하게 참 하질 않나. 네. 이게 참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네, 안타깝습니다. 우리 후손들은 뭘 보고 배우겠습니까? 후손들이요. 어처구니가 없죠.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자, 임대차 기간 6, 8년으로 확대. 전문가들 법 폐지가 다. 자, 전문가들 역시 이 계약갱신 청구권 같은 이상한 것들 다 폐지하라고 합니다. 자, 여당에서 근데 추가 규제 도입 시사 뭐 이렇게 하셔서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인 것 같고, 재건축 실거주 규제 철회 이후 전세 매물 늘어난 은마 아파트를 보라 이겁니다. 예? 이게 뭐냐? 재건축 조합원 수도권에서 재건축 조합원 자격을 얻기 위해서는 수도권 투기과열지구를 의미합니다. 이 실거주, 집주인이 직접 2년의 실거주를 해야 한다는 건데, 집주인들이 2년 실거주를 한다고 해야 한다고 하자마자 어떤 일이 발생했느냐. 첫 번째, 아파트 인테리어 사업이 어마어마하게 매출이 증대가 됩니다. 자, 한샘의 가치가 어마어마하게 증가되었고요. 자, 두 번째, 집주인들이 이런 강남 아파트로 구축으로 들어간다고 하자 세입자들이 거리로 쫓겨나게 됩니다. 쫓겨나게 된다는 거죠. 즉, 피해는요, 집주인과 세입자 모두 있게 되었습니다. 집주인은요, 본인이 쓰지 않아도 될 리모델링 비용을 들여가지고 입주를 하고 이사를 비용을 들여서 입주를 하잖아요. 입주. 하지만요, 어떻습니까? 하지만 정말 제가 진짜 말이 나오지 않아서 그런데 이 임대차법은 폐지가 되어야 됩니다. 네, 폐지가 돼야 되고, 어쨌든 간에 이 계약갱신, 이 전월세, 죄송합니다. 그 거주 의무 요건 2년을 적용하자 말자, 네. 집값이 폭등을, 전세가가 폭등하고 집값도 폭등하게 되었는데, 이 2년 거주 의무 요건을 안 하겠다라고 폐지 발언하자 이 은마 아파트의 전세 매물들이 쏟아져 나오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강남에 위치한 은마 아파트 전세가가 안정되기 시작을 했다고 하고요. 즉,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부동산은 완화 정책을 펼쳐야지만 집값이 안정화될 수 있는 겁니다. 네, 안정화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면요, 그냥 늘 바람처럼 자, 구름과 해와 바람이 있는데 나그네의 옷을 벗기 위해서 바람이 백날 바람을 강풍을 불어봤자 나그네는 옷깃을 여미며 꼭 감싸는 거죠. 절대로 겉옷을 벗지 않는 겁니다. 하지만 태양은요, 따뜻하게 내려지다가 더 강하게 내려진다면 결국은 나그네가 스스로 옷을 벗게 만든다는 거죠. 제 생각은 그래요. 네. 여러분들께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집주인의 시장은 늘 집주인, 부동산 소유자에게 유리한 방향대로만 흘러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들에게 재산권이 있기 때문입니다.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그들에게 당근을 제시해 줘야지 시장이 안정화되는 겁니다. 자, 자율적인 판단에서 맡기는 겁니다. 만약에 전세 세입자에게 스스로 전월세 상한제 5%를 장기간 지켜주는 집주인에게는 종부세를 면제시켜주는 거예요. 종부세 합산 배제 또는 양도세도 역시 대폭 할인해 주는 겁니다. 과거에도 이런 게 있었어요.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면 종부세 합산 배제되고 재산세도 감면시켜주고 양도소득세 추후에 8년 장기 임대 등록 후에 8년 뒤에는 50% 경감해줬어요. 하지만 왜 안 됐냐? 왜 안 됐겠습니까? 이게 스스로 힘이 아니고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게끔 유도를 했으니까 어쨌든 임대사업자라는 강압적인 틀이 있었다는 거예요. 임대사업자는요, 매물을 마음대로 팔지 못해요. 같은 임대사업자에게만 판다는 거죠. 즉 이건 햇빛이 아니라는 겁니다. 햇빛이 아니라는 거예요. 햇빛이 내려쬐려면요, 결국은 양도도 못하게, 임대사업자로 등록해서 양도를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본인의 집주인의 선택에 따라서 전세 세입자들에게 혜택을 주면요, 나중에 일정 기간 보유를 하고 매도를 했을 때 세제 혜택을 주자는 겁니다. 임대사업자 여기에서 다른 점은 굳이 내가 혜택을 줘서 하지 않더라도 언제든지 팔려면 팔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자유시장 경제체제예요. 프레임을 씌우지 말자는 겁니다. 틀에 갇히게 만든다면 인간은 그 틀을 깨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는 거죠. 노력을 한다는 겁니다. 자, 최영민님 안녕하십니까. JJ님 실시간 방송 맞추기 힘드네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어쨌든 제가 밤 10시 되면은 항상 라이브 방송을 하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채널에 한번 들어와 주세요. 그러면 하는지 안 하는지 알 수 있어요.
이게 박원갑 KB국민은행 부동산 수석 전문위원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임대차 계약 기간을 4년에서 6년이나 8년으로 늘려도 그 다음엔 똑같은 전세값 폭등을 감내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즉 언젠가는 누군가는 이 전세값 폭등을 경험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전월세 상한제를 계속해서 신규 계약에도 적용하겠다라고 하는 것은요, 1년 뒤에 터질 일을 2년 뒤, 3년 뒤, 4년 뒤, 5년 뒤, 10년 뒤로 미루는 겁니다. 미루는 거예요. 얼마나 잘못됐습니까? 정말, 정말 잘못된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제이제이님께서 알림이 안 와요 이렇게 하셨는데 잘 모르겠네요. 저도 왜 안 뜨는지. 그러면 시간을 맞춰가지고 10시에 대부분 제가 방송을 시작하니까요. 그때 한번 들어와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어서 옆집은 2억인데 우리 집은 8억. 부동산 시장 아수라장 됐다 이겁니다. 임대차법 1년 수도권 전세 26% 올랐다. 세입자 올린 부동산 규제. 수도권 아파트 평균 전세값이 3억 4,500에서 4억 3,300으로 상승률이 문정부 초기 8배라고 합니다. 8배요. 이게 뭡니까? 여러분, 제가 요즘 참, 참 안타까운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1억을 모았다는 겁니다. 2017년도에. 근데 이 사람은 부동산 투자를 하지 않았어요. 왜? 정부의 호언장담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집값 떨어진다 이렇게 하니까요. 그래서 기다렸습니다. 1억을요. 1억을 기다렸다가 주식을 하게 돼요. 네? 주식을 하게 되었고 코로나 때 대폭락을 하면서 반토막이 됐는데 5천만 원만 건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5천만 원 건졌죠. 그리고 나서 하는 말, 아니 5천만 원으로 집 어떻게 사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5천만 원으로 투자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분은 5천만 원으로 살 수 있는 아파트가 어디인지를 알아볼 생각하지 않고 5천만 원을 어떻게 사냐 이렇게 현실 부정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식에서 개박살 나죠. 개박살 나서 반을 날린 거 아니겠습니까? 이러고 나서 저한테 하는 말, 예? 이 사기꾼아, 네 집 팔아먹으려고 방송하는구나 이럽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제가 소유한 부동산을 팔아먹으려고 이 방송하는 것처럼 보이십니까? 아니겠죠. 당연히 아닙니다. 제가 무슨 시장에 영향력이 있다고 제 집을 팔아먹으려고 이렇게 방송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렇게 남을 비방하고 할 바에는 먼저 5천만 원으로도 부동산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려고 노력을 해야 한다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전 그렇게 생각해요. 노력을 하면요. 노력을 하면 이룰 수 없는 것이 없다. 즉 모든 것은 노력 여하에 따라서 이룬다는 겁니다. 꿈을 계속 꾸란 거예요. 꿈을요. 과거에 시크릿이란 책이 유행이었잖아요. 우주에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내가 계속 바라고 바라고 바라다 보면은 결국은 이루어지더라. 이겁니다. 저도 지금 현재 보유한 부동산뿐만 아니라 앞으로 내가 부자가 될 거야, 이렇게 투자를 할 거야, 이렇게 하면서 끊임없이 제 자신에게 뭔가를 주입을 합니다. 주입을 해요. 그렇게 해야지만 제가 언젠가는 큰 자산가가 되지 않겠습니까?